She doesn't really want things that you can never get. Still, every now and then, maybe she'll complain a bit because she feels upset. She only wants you to tell her that
2009년 4월 13일 월요일 스윗소로우의 텐텐클럽.
예, 안녕하세요. 텐텐클럽의 새로운 DJ입니다. 스윗소로우의 인호진이고요.
송우진이고요.
김영우,
성진환입니다.
Promise her anything, she will be happy if she only gets your love. She had a lot of dreams, and you can make them all come true. 'Cause all she really wants is to know you care for the way she cares for you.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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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So I promise her rubies, even diamonds.
여보세요? 여보세요?
And Solo.
스윗소로우의 텐텐클럽 달콤한 총각들.
이번 주 밑줄 긋는 남자 김영호입니다.
이번 주 밑줄 긋는 남자 성진환입니다.
이번 주 밑줄 긋는 남자 인호진입니다.
이번 주 밑줄 긋는 남자 송우진입니다.
씨와 달콤살벌한 초대석 지금부터 함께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그대들을 받들어 모십니다. 그분이 오신다.
선곡 대결에서부터 사연 대결, 꽁트 대결까지 세계 대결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테마 격돌 창민대
준호 이번 주 테마는요.
분들 이 시간을 주목해 주십시오. 김형중 소년 시대에
스윗소로우 다시 만난 남자.
저희 다섯 남자가 남자들의 모든 것을 속 시원히 파헤쳐드릴게요.
문천식 소년시대의
스윗소로우 다시 만난 남자.
사랑에 관해서, 연애에 관해서 궁금한 모든 것들 이 시간 앞으로 보내주세요.
이소은과 함께하는 연애시대.
이처럼 사랑에 대해 궁금한 모든 것들 이 시간 앞으로 보내주세요.
이수연과 함께하는 연애시대.
SBS 파워 FM 스윗소로우의 텐텐클럽 장사 30주 특별기획 코너 선곡 여왕
콘서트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K-윌!
스윗소로우와 함께하는 <laughs> 윤하의
아우 지겨워.
라이브
119!
재치 있는 댓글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잘 사는 방법을 댓글로 함께 나누는 이 시간, 저 K-윌, 댓글이 그리워.
저 FT아일랜드 승현과 함께하는 잘 살길 바래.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다. 마음껏 소리치고 싶은 분들 오세요. 저희가 다 들어드립니다.
원모어 찬스 정지찬
박원과 함께하는 이건
없어서 하는 얘기인데.
소개해드릴게요.
소심한 A4의 소.
사악한 상, 단, 송우진 같은 안쓰러운 솔로들을 위한 솔로 구원 프로젝트
스윗소로우
솔로들을 부탁해.
오늘 두 번째 주인공이 탄생한다. 사신의 탄생, 더 탄생 of the 사신.
들이 정성스럽게 보내주신 그 사연들로 채워지는 목요일.
아, 고객님.
이루어야
One Sweet Day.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4인사색 DJ쇼 김영우 편, 김영우의 피아노 교실.
4인 4색 DJ쇼 송우진 편, 송우진의 영화 살롱.
4인 4색 DJ쇼 성진환 편, 성진환의 funny funny 퀴즈쇼. 아, 좋다.
4인 4색 DJ쇼 인우진 편 Fashion and the City. 텐텐 가족들의 서러운 이야기 저희가 다 들어드릴게요.
시크남 정엽,
소쿨녀 연진과 함께하는
스윗
텐텐 최대 노래 추격전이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시크남 정엽,
소쿨녀 연진과 함께하는
텐텐 가족이 추천하는 노래 일명 텐슈로. DJ 송우진이 추천하는,
DJ 소년영우가 추천하는,
DJ 미남 진환이가 추천하는,
DJ 인호진이 추천하는 이 앨범 이 노래.
함께하는 말이 필요 없는 라이브 로고 후에 바로 만나볼게요.
텐텐클럽 신년 특집 드라마 노량진 로망스.
하여튼 그대들이 아끼는 플레이리스트
텐텐에서 공개해주세요.
제발.
저 몇 번 말씀드렸지만 살아가면서 어떻게 만나느냐보다 어떻게 헤어지느냐가 훨씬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참 좋은 마음으로 좋은 추억으로 남아 있었으면 좋겠어서 헤어진 다음에도 네, 좋은 추억으로 즐거운 기억으로 남겨주시면 참 고마울 것 같네요.
네.
또 그 한 사람의 그 좀 성숙되지 못한 인간형을 <laughs> 그동안 2년 동안 그래도 많은 또 위로와 응원과 이런 걸로 지켜주셔서 또 스윗소로우의 하나의 당당한 리더로서 대우를 해주시고 그래서 진심으로 고맙고요. 이렇게 안 하려고 되게 열심히 했는데 근데 참 이렇게 됐네요. 진심으로 죄송하고요.
이 모든 것들이 나중에 또 다시 좋은 기억으로 또 서로에게 새로운 또 모습으로 또 남아있겠죠. 그런 것들을 또 기대하게 되는 또 오늘인 것 같기도 합니다.
네.
네. 인생은 진실과 타이밍이 만나는 그때 또 만나면 되는 거니까. 좋은 진심을 가지고 저희 계속 음악 할게요. 계속 음악하는 그거 변하지 않으면 되는 거니까. 거기서 좋은 타이밍에 여러분과 또 만날 수 있는 날을 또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함께 2년 동안 함께 해주셨던 여러분 뭐 한 분 한 분 또 뭐 사연 하나하나 다 기억은 못하겠지만, 예, 여러분께 그동안 받았던 감동들, 예, 그때 그 느낌들 다 잊지 않도록, 잊지 않을게요. 예, 잊지 않도록 또 계속 노력할 거고요. 예, 잊지 않겠습니다. 2년 동안 즐거웠어요. 고맙습니다.
What a beautiful mess this is. It's like taking a guess when the only answer is yes. And through timeless words and priceless pictures will fly like birds, not of this earth, and They turn and hearts disfigure, but that's no concern when we're wounded together. And we tore our dresses and stained our shirts, but it's nice today.